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많고 많은 종편 채널 뭐가 좋냐 묻거든. 알기 쉬운 풀어주는 박대장 보아라 전해라. 박은주의 여신 미모 부담된다 하거든. 포근한 장원준도 옆에 있다 전해라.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또 넘어간다.
아이고.
네, 지금 들으신 백세인생 정말 올 한 해 최고의 히트곡이죠. 이십 년 무명 가수에서 백세 인생으로 단숨에 인생 역전, 톱스타에 오른 가수 이애란 씨, 그리고 이 노래의 작곡가 김종완 씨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저는 정말 영광이네요.
진심으로. 저도 영광입니다.
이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가수께서 노래에다가 제 이름을 넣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정말 가문의 영광입니다. 가문의 영광.
꼭 이거, 이거 잘 떠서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동영상을.
네. 아니, 지금 이애란 씨가 보통 분이 아닌 게요. 뭐 무한도전, 스타킹 이런 공중파 프로그램에 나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시청률이 치솟아 갖고 막 장난이 아닌 상황이 지금 되는?
어제도 스타킹 뭐 자체 최고 시청률 기록했고 어제 방영된 예능 통틀어서 일 등하고 예, 예.
네. 예. 일 등. 야, 지금 황금의 목소리, 황금의 손을 가지신 분이 우리 또 황금색 옷을 입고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애란입니다.
네. 요즘 정말 몇 시간 주무세요, 하루에? 너무 바쁘실 것 같은데.
요즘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네.
그냥 뭐 다섯 시간?
좀 바쁘다.
예, 예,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예, 예.
예. 자, 이 노래 처음 나올 때, 아, 그래도 사람들이 예상하는 게 있잖아요. 야, 요건 불러보니까 대박이다. 야, 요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있을 텐데, 첫 느낌은 어떠셨어요?
우리 백세인생.
어, 제가 처음에 이 노래 받았을 때요.
예.
아, 글쎄 어느 정도의 뭐 사십 전후반으로 어, 이 노래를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만 했었지요.
예. 예, 예, 예. 네.
예.
어,
지금 뭐 젊은 우리 십 대, 이십 대 그 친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실 줄은 몰랐어요.
십 대, 이십 대, 예. 예.
예.
게다가 지금 이 노래가요.
예.
그 구청이나 이런 데서 하는 노래교실 있잖아요.
예.
거기서 정말 꼭 배워야 되는 노래라서 요즘 이 노래 다 배우고 계시대요.
아까 분장 받으실 때도 옆에서 분장해 주던 분이 지난주 토요일 날 회식에서 자기가 불렀다.
네.
아,
네.
아, 빨리 사진 같이 찍어야 되는데 분장해, 저 분장하느라 사진 못 찍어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십 대 처녀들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네.
노래는 부르는 분의 것이기도 하지만 또 만든 분의 것이기도 한데 오늘 우리 저 이 노래 작곡하신 김종완 선생님도 같이 나오셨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소속사 사장님이시기도 하고.
사장님이시고. <laughs> 이 백세 인생이라는 노래가 나오는, 나오게 된 배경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음, 이게 이제 그 <clears throat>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예.
네.
우리 이제 그 직장 동료의 상가집을 가가지고 어, 동료 아버님의 이제 그 발인을 보면서 인생의 그 무상함과 그 허무함을 느끼가지고
아, 아,
네.
예,
제가 이제 그 발인을 하고 걸어오면서 어, 먹지 못하는 술 한잔 먹으면서 참 인생이란 이런가 하고 그런 어떤 허무함을 느끼는 와중에 그때 당시에 이제 쉰일곱에 돌아가셨는데 그래도
네. 음.
예.
아.
기본으로 육십, 칠십은 살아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예.
정말 염라대왕이 참 사실이 계시다면 정말 나쁘구나
아,
음.
해서 이제 나온 것이 육십 살에 네가 불러도 나도 고집 부리고 안 가겠다.
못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떤 코믹하면서 가사가 코믹하면서도 슬픈 면이 있죠.
간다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가사를 나이별로 보면 그 코믹하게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슬픈 면에 또 코믹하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던 노래예요, 사실.
그러니까요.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이게 최초의 가요로 나온 게 아니고 국악으로 해서 괭과리와 장구로만 불려졌던 노래예요.
예. 예. 그게 이제 구십오 년에,
천구백구십오 년에
구십오 년에.
예.
딱 이십 년 전에는요.
그렇죠. 예, 예.
아,
네.
정말 이십 년 만에 이렇게 대박.
그러다가 이십 년 동안 잘 잊고 발효해서 오늘날 이렇게 약간 퓨전 노래가 되면서 정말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근데 하여튼 이 원래 그 이애란 씨가 행사를 많이 하셨잖아요. 딱 이 노래를 들고 행사를 가셨을 때, 야, 이게 먹히겠다 하는 느낌은 언제쯤 받으셨어요? 사실 새 노래를 부르면 좀 익-, 낯설어 하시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 노래를 제가 행사 가서 부르면은요, 어르신들이 웃으면서 눈을 울고 계시는 거예요.
네. 예.
아,
어, 네.
입은 웃고 계시면서 눈을 울고 계실 때, 아, 가슴에 와 닿는다, 이런
어,
아,
말씀을 해주실 때, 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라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야, 저 사람의 웃음과 눈물을 한꺼번에 부르는 그런, 그런 감정선을 건드리는 노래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을 텐데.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 저승에서 날 부르면 뭐 언제 간다고 전해라 이렇게 막 당당하게 응하, 응하는 것 같으면서도 계속 숫자를 또 세는 거잖아요.
그 안에 또, 그렇죠.
육십에, 칠십에, 팔십에, 구십에.
네.
네.
그러니까 인생의 그 무상함이나 그런 것까지 묻어 있는데 그걸 정말 잘 풀어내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의 인기 비결 중에 하나가 이 전해라예요. 이 지금 각종 유행어를 낳고 있는데 저희 일상생활에서는 잘 이런 말 안 쓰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 저한테 물으시는 거죠?
네.
네.
예, 이것을 제가 이제 그, 그런 거를 구사해 놓은 것은 어디서 했냐면요. 아, 사극 내지는 이제 우리 그 제가 시골 사람이다 보니까 어른들의 말씀 중에 야, 그, 저, 그 누구한테 가서 막 자세하게 그건 여쭈어서 뭐 해라.
네.
또는 무슨 뭐 아뢰어라. 이런 그 사극에서 볼 때는 아뢰어라 여쭈어라. 이 소리는 흔하게 들었는데
네.
예.
전해라는 없더라 말이에요. 전해라는.
아.
아.
그래서 전해라를 여기다 왜 썼느냐면 그 단어를 사실은 내가 혼자 하는 독백이지만 이인체 옆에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너 염라대왕한테 사실 있다면 이렇게 전해라.
음.
큰
네.
아, 예.
소리로. 그래서 전해라 소리를 제가 이제 인용을 해서 이제 됐는데 이게 오늘날에 이렇게 내가 정말 그 참 그야말로 시끄러울 정도로 가요계가 이렇게 될 줄은 저도 사실 상상을 못했어요.
배짱이죠, 배짱. 네. 예. 네. 아유, 요즘 이 전해라 없으면 신문을 못 만들어요.
이게
아, 그래서 저, 나는
홈런 쳤다고 전해라.
그러니까요.
음.
이게 저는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 요새 뭐 유체이탈 화법이니 뭐 이런 화법이니 다양한 화법에 대한 논란과 화제가 많은데 저는 이거는 없는 사람을 투명인간이 좀 있다고 쳐놓고 일종의 쓰리 쿠션을 치듯이 쿠션 화법 같은 그런 느낌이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드는데 그 화법에 사람들이
네.
예, 예.
굉장히 전율과 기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이 노래뿐 아니라 지금 가수 이애란 씨에 대한 관심도 좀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데 정식 데뷔는 언제쯤 하신 가수신가요?
네.
정식 제가 노래를 부르게 된 동기는요, 구십 년도에 어, 서울 뚝배기 드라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맞아요.
오에스티로다가
네.
예.
어, 노래를 불렀지만 음반, 정식 음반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
아, 그러니까 드라마 노래만 부르시고 음반은 안
어, 네네,
아,
내시고, 예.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식으로 데뷔했다는 것은 우리 십오 년도 예, 우리 백세인생 가지고 어, 이 올해 이월
예.
올해 데뷔다.
올해가 올해 데뷔한, 아.
말경에 예, 예, 이게 정식으로 나온 노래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올해 데뷔한 걸로 삼겠다. 뭐 이렇게 이제
네.
그러시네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생각하겠다.
이야.
그런데 올해 데뷔한 가수치고는 지금 이게 행사비가 지금 여섯 배가 올랐다 이런 얘기가 있고 또 카톡 많이들 쓰시잖아요.
<laughs> 거기서 난리죠.
예, 카톡에 이애란 이모티콘이 있어요.
예. <laughs> 예.
예, 이게 이모티콘이 나왔다 하는 거는 정말 국민들이 다 아는 대중스타가 됐다 하는 그 상징 아닙니까? 일단 근데 좀 천박한 얘기부터 돈 얼마나 많이 버셨어요?
저, 지금 이제 벌으려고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막 희덕 먹는 거예요, 이제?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사장님 실제로 수입이 아직 많이 잡힌 건 아닙니까?
음, 이제 좀 뭐 잡히기 시작한다고 해야죠.
이제요.
네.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예. 예.
네.
예, 이제 우리 이애란이가 이제 이십여 년에 그 이상 되는 그 무명의 세월을 벗고, 이제 그래도 제 작품을 가지고 제 이제 그 여러 군데서 섭외가 들어오고,
예.
네, 네.
소위 말하는 뭐 이모티콘이라고 하고 뭐 게임방의 그 어떤 그 그 뭐 음원 또는 뭐 씨에프.
네. 예. 예.
요즘에 그런 거로 이제 어, 어떤 피곤할 정도로
예.
네, 네, 네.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제 저 뭐 올이 지나면
네.
예.
그래도 용돈벌이는 하지 않겠나.
아.
아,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오랜 무명을 같이 하다가 뜨고 나면은 진짜 기쁜 일인데 이게 또 사람인지라 없던 갈등이 생겨나고 또 소속사 분쟁 생기고 뭐 이런단 말이죠.
예. 예. 예.
두 분이 계약은 혹은 신뢰관계는 얼마나 두텁습니까?
음, 아, 그런데
예.
<laughs>
저희는 그럴 일이 없는 것이
예.
예.
뭐냐면 이 노래를 이애란이가 구십오 년도에 이미 알았어요.
예.
저는 몰랐어도. 어?
예.
그 국악을 배우러 갔다가 어려워서 그, 그걸 수강료를 낼 수가 없어서 자기는 포기를 하고 이제 동료들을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그거를 이제 행사장에서도 불러주고 손뼉을 치면서 그렇게
어, 예. 네. 예.
예.
하는 천데 이제 그 이천십이 년도가 십삼 년도에 알게 된 거예요.
예.
이애란이 큰댁 오빠하고 저하고 동창이에요. 사실 친구. 그래서
아.
아하, 예.
내가 엊그저께도 이제 그 저걸 하면서 왜 그때 당시에 나한테 얘기를 안 했냐 그랬더니 사실 내 동생이 오랜 세월을 그 무명이라는 세월을 가다 보니까 좀 창피했다.
음. 네네.
친구한테 얘기하기를.
아.
아.
그런데 이제 이애란이가 노래를 이제 아주 포기를 하고 하겠다. 이러니까 이제 아마 그 얘기를 나를 찾아가서 한번 만나봐라 해서 만난 것이 이제 백세인생을 하게 된 동기예요. 예, 예.
네. 아, 그런데 저는 사실 이애란 씨 보고 좀 깜짝 놀란 게요.
예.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이 분장실이나 이런 데서는 거의 말씀이 없으시고, 그래서 목소리가 굉장히 고운 게 평소에 말씀을 안 하시는 게 비결입니까?
예.
아니면 정말 워낙 타고나게 이렇게 목소리를 좋게 타고나셨습니까?
노래, 이 백세인생 노래를 선생님한테 받아가지고 아마 노래를 하면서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예. 네.
어.
음.
목소리를.
예.
왜냐하면 이 노래는 트로트와 국악이 함께 믹스가 된 노래이기 때문에
네.
예.
트로트처럼 불러서도 안 되고 또
음.
너무 국악처럼만 할 수도 없고.
예, 예, 국악처럼 해서도 안 되고 중간에서 불러라 하고
아.
네.
지도 과정이 한 일 년 한 오, 육 개월 정도?
아.
아, 굉장히 오래 준비를 하셨네요.
예. 그래서 이게 호흡 우리 하고 노래의 목소리를
네. 네.
예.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사실은 근데 목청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보다 노래할 때가 더 맑다는 게 참 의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의 성대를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실 땐 다른 성대 쓰시고 노래하실 때 너무 그 아주 그 구슬픈 노세, 저 음성이 나와서 다른 목소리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예, 예. 네.
네. 예.
이애란 씨는 그러면 앞으로 뭐 이제 올해 데뷔한 가수시니까 뭐 목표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어디까지 가실 겁니까?
어디 <laughs> 제가 십오 년도에는 백세인생 이애란이를 알리는 해고요.
네. 네. 예.
어, 십육 년도부터는 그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을 열심히 잘 간직하고 키워서 십육 년도에는 더 많이 제가 나눠드릴 수 있는 예,
네. 예. 네. 네.
그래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세요?
노력하는 가수.
한류 스타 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
그러니까 되실 것
네.
욕심은 다
같아요.
예.
그렇지만 그저 무대마다 설 수 있는 그런 노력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애란 씨 정말 건승하시길 바라고 오늘 노래 잘 들었다고 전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박대장 저녁신문으로 가보겠습니다.